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입니다. 오늘 그랜저 차량, 뭐 광고에서는 성공의 상징 그랜저 아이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그냥 뭐 차가 정말 좋아요. 그랜저 아이지 경매장에서 막 가지고 와서요. 어, 주행까지 직접 해서 장거리 운행해서 가지고 왔고요. 거기에다가 상품화 막 끝난 차량으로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거기에다가 키로수가 팔만 킬로밖에 안 되고요. 거기에 이 점 사 엔진이라서 뭐 세금 부분이라든지 연비 부분에서는 확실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격도 굉장히 메리트 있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격 천만 원 초반대 천이백구십구만 원의 수수료 없이 준비를 해봤고요. 외관 컬러 블랙이나 화이트 색상 인기 컬러는 아니지만 그래도 색깔 자체가 굉장히 고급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브라운 컬러로 준비를 해봤고요. 안에 시트도 브라운 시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의 고급진 느낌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앞뒤 타이어 tread가 좋지가 않아서 앞뒤 타이어 tread도 교체를 했어요. 가지고 와서 정말 그 정말 이제 편마모가 아니라 그냥 일자 레이싱카 같이 타이어가 되어 있어서 타이어까지 다 교체가 다 끝난 상태고요. 그래서 타이어 부분에서는 돈 크게 들어갈 부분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타이어 교체를 하면서 하체 점검까지 싹 다 했는데 지금 당장에서는 정말 크게 문제 없고요. 하체 소음 안 나는 차량 그랜저 아이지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요즘에 이제 그 전에 이제 저번 달까지는 뭐 쌍용차나 아니면 삼성차를 좀 많이 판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번 달에는 현대기아차 좀 많이 준비할 거고요. 그거 말고도 또 어, 키로수 작고 저렴한 차량들 많이 올릴 거니까 저희 채널 많이 기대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정말 저렴하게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일반 시세보다는 그래도 오십에서 백만 원, 많게는 이백만 원까지 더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시세 대비해서 좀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고요. 차량에 대한 스펙을 먼저 말씀드리면 어, 연식 굉장히 좋습니다. 이천십칠 년식에 이천십팔 년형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현대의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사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어, 외판에 교환이랑 판금 이력이 있으니까 이 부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뼈대 쪽에는 전혀 문제없는 차량, 가격은 천이백구십구만 원의 수수료 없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고급진 색상의 브라운 외관에 브라운 시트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 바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할 거니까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차량 리뷰 꼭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은 차량에 대한 매력 정말 끝까지 한번 느껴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차량 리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전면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터 보시면요, 앞에 엘이디 헤드램프 프로젝션이 아니라 할로겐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전방에 전방 센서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차량은 옵션에 대해서는 정말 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점 사라서 연비, 그 다음에 세금 부분에서도 굉장히 좀 메리트 있는 차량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컬러는 한번 보시면요, 굉장히 고급져요. 뭐 산티나거나 이런 거 전혀 아니고요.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차량 관리하기도 굉장히 좀 편리할 것 같고, 거기에다가 느낌 자체가 굉장히 따뜻하고요. 정말 고급집니다. 정말 고급지다라는 게 딱 느껴지고, 전체적인 도장면 상태는 뭐 말할 게 없어요.
그런 그랜저입니다. 그래도 천만 원대인데 가지고 와서 상품 꼼꼼하게 해놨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 타이어 tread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옆에 도장면 상태도 마찬가지로 깔끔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휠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 뒤 타이어 tread도 마찬가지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에도 보시면 뒤에도 깨끗해요. 정말 깨끗합니다. 외관은 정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컨디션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차량 정말 가지고 오면은 항상 꼼꼼하게 잘 준비해 놓기 때문에 정말 크게 뭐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는 빠져 있어요. 그래서 전동 트렁크는 빠져 있고 이 안쪽에는 이렇게 스페어 공간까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소모품류 담을 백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안쪽에는 이렇게 스페어 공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스페어 공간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차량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정말 너무 좋습니다. 이 열 공간도 바로 보시면요, 이 열 공간도 허, 너무 좋지 않나요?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어서 뭐 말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전에 타셨던 분이 어떤 분이실지 모르겠지만 차량 관리를 굉장히 잘하면서 탔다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안쪽 공간도, 컵홀더 공간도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를 해놨고요. 안에 시트도 굉장히 깨끗함, 깨끗합니다. 순정 매트인데 순정 매트가 이렇게 깨끗한 거면은 전에 타셨던 분이 얼마나 변태일까라고 생각이, 변태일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앞열 공간도 그냥 바로 보시면요, 앞열 공간 딱 이렇습니다. 앞열 공간에 전동 사이드 미러에 파워 윈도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시트 상태 보시면은 허, 정말 정말 좋아요. 이런 거 타셔야 됩니다. 정말 키로수도 적당하고 금액대도 굉장히 저렴하다 보니까 어, 키로수 오히려 많은 옵션 많은 차량보다는 옵션 적절하게 들어가 있는 이런 그랜저가 확실히 낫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계속 타서 계기판 상태 현 주행거리 약 팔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 당연히 버튼 시동 들어가 있죠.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네, 핸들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시면은 관리 상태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관리 상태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뭐 요런 거 문의 주시는 분들이 항상 물어봐요. 헤드업이나 뭐 이런 거 막 물어보거든요. 헤드업은 그냥 사제로 한 삼, 사만 원짜리 다시는 게 제일 나아요. 그러니까 순정 고장 나는 경우도 간혹 있거든요. 고장 나면 비용만 많이 들어가서 오히려 그렇게 하는 것보다 사제로 해서 삼만 원, 사만 원, 뭐 비싸면 오만 원 정도 사셔서 다셔서 쓰는 게 훨씬 더 낫고, 투 채널 블랙박스까지 시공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순정 내비 당연히 있습니다. 순정 내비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시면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시면 전체적인 상태는 관리 상태 굉장히 잘 되어 있는 풀 오토 에어컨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에 주차 센서까지 들어가 있고, 키는 이렇게 두 벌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시트 상태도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은 시트, 동승석 시트 상태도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그랜저 차량을 보고 계십니다. 네, 중고차 타는 남자입니다. 그랜저입니다.
괜히 그랜저가 아닙니다. 정말 제가 탔던 차 중에 승차감이 저는 제네시스보다 그랜저가 더 좋다라고 그 일반 소비자분들한테 설명을 많이 합니다. 저는 차량을 많이 타다 보니까 확실히 그 세팅값 자체가 이 그랜저가 굉장히 좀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승차감이 정말 좋고요. 어, 물론 제네시스도 좋기는 하겠지만 그 차량 크기나 이런 거 이제 전체적인 그러니까 육각형 모양으로 봤을 때는 그랜저가 제일 좋지 않을까라고 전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고요. 일반적으로 그냥 뭐 주차 공간이 좀 협소한 공-, 곳이나 아니면은 이제 외부에 주차를 많이 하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전 제네시스 뭐 디에이치나 지팔십, 구형 지팔십 요런 것보다는 요런 그랜저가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주행하고 있는데 차량 컨디션 너무 좋아요. 뭐 하체 부분에서 문제 있을 부분 전혀 없고요. 괜히 그랜저 아니에요. 그리고 키로수가 지금 팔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하다 보니까 차량은 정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중고차 타는 남자에서 굉장히 고급진 브라운 컬러의 브라운 시트 차량을 한번 만나봤습니다. 주행까지 해봤는데요. 정말 승차감은 그랜저가 정말 제일 좋습니다. 주행 나가는 부분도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천이백구십구만 원에 수수료 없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그랜저 조금 연식 있거나 뭐 키로수 좀 짧은 거 원하시면은 이 차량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관리하기도 좀 편하, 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더욱더 열심히 하고 더욱더 좋은 차량 이월 달에는 정말 기대 많이 해주시면은 좋은 차량 많이 나올 거니까 정말 기대 많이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이고요. 더욱더 열심히 하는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